안녕하세요. 힐링 동물 채널 고네기와 가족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은 최근 들어 급속하게 건강 상태가 좋아지고 있는 암탉 캔디와 며칠 전부터 알을 낳기 시작한 암컷 거위 핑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캔디는 오랜 기간 우울증으로 건강이 매우 좋지 못했던 암탉인데요. 새로운 닭장으로 옮기고 난 뒤부터 건강이 많이 호전되었답니다. 결과가 이렇게 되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사실 캔디의 건강이 이렇게나 좋아질 거라곤 거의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까지 캔디는 심각한 우울증에 걸린 데다 장기간에 걸쳐 사료를 먹지 않아 삐쩍 말랐었고 또 제대로 걷지도 못할 만큼 기력이 없었으니까요. 캔디는 요즘 하루나 이틀 간격으로 알을 낳을 만큼 아주 건강해졌습니다. 며칠에 한 번씩 캔디의 몸무게를 재어보는데 과거보다 살이 많이 쪘다는 게 확연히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캔디의 건강 상태가 완벽하게 좋아진 건 아닌 것 같고 대략 95% 정도 수준으로 회복된 것 같아요. 제대로 걷지도 못했던 캔디에게 정말로 기적이 일어난 것 같은 느낌입니다. 며칠 전부터는 이런 캔디의 건강을 위해 이른 아침과 늦은 오후에 두 번의 외출을 허용했습니다. 물론 그 시간대에는 내가 녀석들 주변에서 함께 있기 때문에 맹금류가 설령 나타난다 하더라도 사냥할 수는 없을 겁니다. 캔디에게 외출이 허용됨에 따라 함께 지내는 까망이와 따닥이에게도 외출이 허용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닭장 안에 갇혀 지내던 암탉들은 짧은 시간의 외출이지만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녀석들과 교미하기 위해 설치되는 수탉들이 한 마리도 없어서 캔디를 포함한 암탉들은 굉장히 편안하게 닭장 주변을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캔디는 절친이었던 타이의 죽음 이후 또다시 외톨이가 될 수도 있었지만 마음씨 착한 따닥이와 까망이가 늘 녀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히 까망이는 캔디의 깃털을 그루밍해줄 만큼 굉장히 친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고양이가 다른 고양이의 털을 그루밍해주는 모습을 많이 봤지만 이렇게 암탉이 다른 암탉의 털을 그루밍해주는 모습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까망이와 따닥이는 캔디의 새로운 절친이 되었고 덕분에 캔디는 앞으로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되었습니다. 한편 며칠 전부터 암컷 거위 핑크가 알을 낳기 시작했습니다. 핑크의 산란은 다른 암컷들에 비해 굉장히 늦은 편인데요. 특이한 점은 수컷 거위인 그레이와 덕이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녀석들은 다른 암컷 거위들이 알을 낳고 있을 때 전혀 관심을 주지 않더니 핑크가 알을 낳기 시작하자 만사를 제쳐두고 경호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처의 다른 둥지에서 홀로 외롭게 알을 낳고 있는 암컷 거위 치즈. 치즈는 한때 그레이를 좋아했지만 그레이의 사랑을 받지 못하자 최근 크리미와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크리미에게는 이미 조강지처인 토리가 있기에 치즈는 수컷 거위들 중 어느 누구의 사랑도 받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내가 가까이 다가가자 아주 공격적으로 대하는 치즈. 치즈는 혹시라도 내가 알을 훔쳐갈까봐 잔뜩 긴장한 채 계속 나를 공격합니다. 외롭게 홀로 알을 낳는 치즈를 격려해 주려고 했는데 아마도 더 이상 다가가는 건 힘들 것 같군요. 하지만 이에 반해 핑크는 가장 힘이 센 수컷 거위 두 마리의 사랑을 넘치게 받고 있는 아주 운이 좋은 암컷입니다. 내가 핑크 옆으로 다가가기 위해 움직이자 덕이와 그레이는 핑크를 보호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방어합니다. 그 사이 핑크는 올해 들어 첫 번째 알을 낳았습니다. 나는 알을 낳느라 수고한 핑크에게 다가가 격려를 해줍니다. 알을 낳고 있는 암컷 거위에게 다가가면 대부분은 심하게 욕을 해대며 공격하지만 핑크만 유일하게 나를 공격하지 않아요. 어릴 때부터 나와 가장 친하게 지냈던 핑크는 세월이 많이 지났지만 여전히 나에게 호의적입니다. 그날 이후 핑크는 이틀 간격으로 알을 낳기 시작했고 덕이와 그레이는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이 알을 낳고 있는 핑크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솔직히 핑크가 왜 두 마리의 수컷 거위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인간이 바라보기엔 다들 비슷하게 생긴 암컷 거위들이지만 아마도 수컷들의 입장에선 매력적인 암컷과 그렇지 못한 암컷이 구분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수컷 거위들의 과도한 보호 아래 별다른 문제 없이 핑크는 알을 낳는 데만 집중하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그레이와 덕이가 없는 틈을 이용해 레오그룹 거위들이 단체로 핑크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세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짱과 윙이 만든 둥지와 굉장히 가까운 곳에 핑크가 둥지를 만들었기 때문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레오그룹 거위들 중 짱은 망을 보고 있고 레오와 윙은 핑크를 아주 집요하게 공격합니다. 결국 공격을 견디지 못한 핑크는 둥지를 포기하고 도망을 치고 맙니다. 핑크의 비명소리를 듣고 뒤늦게 나타난 그레이. 그레이는 핑크를 애타게 부르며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녀석은 레오그룹 거위들의 공격으로 힘들었을 핑크를 달래주기 시작합니다. 그레이의 도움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은 핑크는 다시 둥지가 있는 쪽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레이는 뒤늦게 나타난 덕이에게 또다시 핑크를 뺏기고 맙니다. 오늘의 스토리는 여기까지. 많이 건강해진 캔디와 용기가 필요한 그레이를 위해 격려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